비밀이어야 돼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어, 어, 오크밸리라는 데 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<laughs> 기분 너무 좋네요. 오늘 제가 아, 성신여자대학교 오티에 와 있어요. 저도 이런 자리는 또 처음인데 여기 인사를 꼭 하고 싶었던 분들이 계셔서 어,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잠시만요. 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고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우리는 여기서 재밌게 놀 테니까요. 여러분, 집에서 잘 노세요. Goodbye. Good night.